PS5 슬림 필수템 소개. 램프, 충전기, 스위치를 한 번에. 장수, 루츠, 팬택 제품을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하고 밝은 주광색 조명, 장수 55W 삼파장 전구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6% 할인으로 9490원에 득템하세요. 뛰어난 가성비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보세요. 4위입니다. PS5 슬림 충전, 루츠 45W GaN PD 충전기로 초고속 충전 경험을 누려보세요. 국내 생산으로 더욱 믿음직하며 100W C2C 케이블까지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RL3에서 511, NG2-RE, BK-P5 스위치를 만나보세요. 조작이 간편하고 안정적인 작동으로 여러분의 기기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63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튼튼하고 안전한 셀렉터 스위치를 3,000원에 만나보세요. 25파이 크기의 1A1B 단으로 다양한 작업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25W 초고속 충전기를 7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PS5 슬림과 완벽 호환되며 쾌적한 충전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5,370원에.